오늘은 방탄소년단의 퍼미션 투 댄스를 함께 배워볼텐데요 저와 함지 지금 쉽빠빠르 배우러 러보실실요요네럼럼트트부분분터후후전전지지안무한한차차차근 배워볼게요. 맨 처음 이렇게 오른 무릎을 t 은 상태에서 오른손을 가볍게 올 g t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시선 가볍게 r 주고 기지개를 켠 것처럼 손그 다음에 제스처 하면서 일어날게요. 그 다음에 원투 하면서 손 정리해준 다음에 세분 에이 웨이브 하면서 정리해줄게요. 그 다음에 제스처 한 다음에 돌아주고 이때 콜드라는 가사가 나온대요. 이 부분에 맞춰서 가슴을 쓰러주고 시선 가볍게 왼쪽으로 간 다음에 C 7, 8그 다음 발 체인지하고, 오른손 쭉 펴줄게요. 그 다음, 1, 2, 3, 4, 5, C 7, 8 하면 이제 인트로 부분부터 후렴 전까지 안무가 끝났는데요. 바로 후렴 안무로 넘어가 볼까요? 네 그럼 바로 후렴 파트 부분만 알려드릴게요. 상체 다운한 상태에서 무릎, 오른쪽 무릎 탕, 탕, 탕 하면서 상체 업 같이 해줄게요. 이때 손도 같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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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번한 다음에 손 정리해볼게요. 카운트 맞춰보면 세, 빨, 시, 세븐, 에잇. 이때 오른손 위로 하면서 왼발 업. 왼손 위로 하면서 오른발 업. 해준 다음에, 웨이브 한 다음에, 업! 다운 한 다음에, 오른발 찍고, 이때, 오른 무릎 아웃 하면서 정리. 왼발 무릎 아웃 하면서 정리. 그 다음에, 손 미끄러지듯이 내려준 다음에 정리할게요. 근데 카운트에 다시 맞춰서 해보면, 원, 투, 쓰리, 포, 파이, 식, 세븐, 에4 투, 투, 쓰리, 포, 하신 다음에 업업 이때 투까지는 다운해서 해주시고 쓰리부터는 업에서 해주세요. Six, seven, 이때 오왼오오왼오 oh, oh. oh, oh. 하면서 손 제스처랑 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손 정리 한 다음에 클랩 하신 다음에 손정리하시고 다음 손한번 제스처 한 다음에 또 제스처 해주시고, o n 스 t 한 다음에 f 이 v e s 정리해 주시고, one, 리 w 파이 h r e 하면 프렴까지 안무가 이제 끝나는데요. 이제 거울 모드로 한번 배워 보실까요?